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어쌔신 크리드 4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계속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어디까지 했는지 저의 뇌가 리셋이 돼서 현재 모르니까 들어보면 알겠죠. 일단은 게임이 실제로 발매된 지 한 일주일이 지났는데 현재 정말 중요한 건 아직까지도 국내에서는 DLC 관련된 게 하나도 오픈이 안 돼서 다운을 못 받는다는 거, 예, 뭐 특별한 복장이나 뭐 이것저것 다 볼 수가 없다라는 거. 자, 지난 시간에 간략한 스토리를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인도 제도로 가는 거죠. 이제 서인도 제도 쪽에서 하는 건데, 일단 시작은 어느 섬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처음에는 해적이죠. 해적의 신분으로 해적선으로서 다른 영국군이나 스페인군에 침략을 가하고 일반 민간선에 막 이상한 짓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던 과정에서 그 해적선이 파괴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조난을 당해서 어느 이름 모를 섬에 떨어졌습니다. 그 섬에는 영국군인데 그 사람도 이제 조난을 당했는데 영국군 암살자로 보이는 남자가 있었고요. 그 남자를 죽였어요. 죽여서 그 남자 복장을 뺏고 영국군으로 변장한 후에 안정적으로 쿠바에 들어갔나 그래요. 쿠바 하바나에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람을 사귀고 조금 자신의 그 위협을 좀 벗어낸 후에 지금 해적 친구들을 만났고요. 해적 친구들을 다시 만나서 지금 노략질을 하러 다닙니다. 근데 주인공은 노략질의 의도가 부의 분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본인은 노략질을 하지만 그게 진짜 부의 분배를 이루는 행위인지 아니면은 정말 의미 없는 살육과 탐욕으로 일궈진 그냥 단순한 노략질인지는 우리가 플레이를 해나가면서 충분히 모양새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 예전에도 있었던 요런 퍼즐 이렇게 있죠? 이거 어디다 맞춰야 되지? 하이라이트에 맞추려는데 이렇게 맞춰야 되나? 혹시? 아닌가 본데? 이렇게? 대박. 모르겠는데?
이게 지금 한글판은 안 나오고 영문판만 나왔어요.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gasps> 모르겠는데? 자, 한번 나가봐야겠다. 이게 뭐지? 저쪽을 보고 있어도 이렇게 되네? 이걸로 이렇게 돌리는 거고 이걸로 난 움직이는 거밖에 안 되는데? 이 느낌이 좀 강한데, 이렇게 돌이랑 나무 요거 해가지고 요 느낌이 좀 강한데? 와우, 이거 맞다. 저 지점에 이제 뭔가 보물 같은 게 하나 숨겨져 있는 거죠. 아야. 살짝 돌을 들고 뭐가 들어있을까요?
Aye, another keystone.
뭐지? Mayan stone, 마야의 돌이네요. 나온 지 일주일 됐어요, 일주일. 11월 29일이니까 일주일 정도 되지 않았어요, 이제? 마야의 돌이 뭐지? 오면은 죽여버려! 샷. 요걸 이제 또 끊어버려야지, 요거를. 종을 못 울리게 종을 또 끊어버려야지. 도망가. 그래서 여기 숨어서 저 사람을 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숨어! 아. 건물에 올라가 볼까? 뭐가 있는데, 여기? 이상한 점박이 같은 게 있는데? 아, 씨발. 짧어! 아, 미친, 이거야? 됐다. 야, 쟨 저기 올라가는데? 아, 못 올라. 아, 뭐야, 야, 못 올라가, 이걸. 빨리 와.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쏴!
불 지르고 도망가! 오! 난 모르는 일이오. 그러면 여기에 이제 누가 오겠죠? 휙휙! 일로와! 일로와!
Bah! I've had enough. Lucky bastard.
씨발, 잠깐만. 아, 존나 아프다.
Interloper! Raise the alarm!
샷. Nice. 시체 들어, 시체. 시체 드는 거 없나? 아, looting밖에 없네. Pick up body. 옮겨, 옮겨, 옮겨. 알람을 줄을 아까 끊어놨잖아요. 다행히. 야, 미친, 너만 들어가면 어떡해. 얘를 저기 넣어놔야지, 여기다가. 됐다. 이제 이 집의 입구가 어디지? 열쇠 훔쳐야 되나? 열쇠를 훔쳐야 되나 본데?
<sighs> Someone's rattled his plates. What's he on it?
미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렇지. 살았다. 아, 씨발.
I've not to do with any damn dealings.
아,
Spare me.
넌 내가 꼭 죽인다.
You get back here. Damn it! Not there.
미친.
We're not losing that bat. Clear shot. He's over there!
아. 아. 다 죽였네. 자, 올라가서. 야. 오! Viewpoint 찍어야겠다, viewpoint. 어? Chest 있나보다, chest. 빵!
아, 잠깐만, 들어가지 말고 형님. 아. 전투 방식이요? 뭐라고 말씀드려야 되지? 그냥 새로 나온 게임 같고요. 전투 방식은 비슷한데 어려운 걸로 치면 전 1탄이 제일 어려웠던 것 같아요. 전투 방식은 그냥 1탄이.
I'm no warrior.
뒤로 가서 대가리 두 개 한 번에 뚫기. 헛! 아! 시체를 들어서 저기 안 보이는데 던져놔야지. 이것도 누가 보면은 큰일 난다. 왜? Looting! 자, 들고! 저기다 버려, 저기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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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기우유님이네? 자, 이제 뭐 해야 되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제한구역? 퀘스트 한번 보자. 조건. 서브 조건이 뭐지? 서브 조건이 어디 나오지? 네, 안녕하세요. Progress tracker. 이거 아닌데? 퀘스트를 시작해야 나오나 본데? 서브 조건이? 호구, 호구, 호구. 왜 안 와? 아이, 모르겠다. 잘 가! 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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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아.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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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잘 가, 야. 뒤적, 뒤적. 이거 한글화 하는 방법 알았어요. 한글화 하는 방법. 한글화 하는 방법 알았는데, 이게 hard install이 돼 있는 거에다가, 그, 하드 있죠? 액박 하드에 install을 딱 시킨 다음에, 거기에다가, 뭐? Localizing 파일인가? 그 PC판이랑 똑같대던데? PC판에 있는 localizing 파일을 심으면 된대요. 그래서, 와, 이거 대박인데? 이러고 있었는데, 제일 중요한 거는, 이 하드를 PC에 어떻게 연결을 시키는지 몰라. 그걸 알면 할 텐데.
그걸 알면 할 텐데 어떻게 하는지 몰라. 뭐야, 먹었네? 길 좀 볼게요. 여기서? 어디로 가는 거지? 잠깐만, 설마, 에이, 설마, 잠깐만, 형. 설마, 에이, 야, 진짜 장난 아니야. 난 이 동네에서 뭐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이 동네에서 하는 게 아니라, 야, 이거 무슨, 절로 나가는 거네? 잘못 봤네? 젠장. 어? Quick 된다, quick. Quick quick slow slow 되는데? 일단 여기, 한 분 먼저. 여기 계신 한 분 먼저 보내드리고, 어딨지? 암살. 아! Looting하고, 헐! 샷. Looting하고, 좋았어. 이거 뚫어. 잠깐만. 이거 looting해. Looting하고, 숨어있어, 숨어있어. 아니, 숨어, 숨어.
Stop! Come back, you weakling coward!
숨어. 이거 몰라.
He's legging it!
몰라, 이거. 바보라서 모른다고.
He thinks he can get away!
아!
Leave me nothing too bloody.
아. 아, 일로와. 아.
It's right down my barrel.
잘가. 룰룰룰룰. 이 팀. 박스 먹고. 총 장전. 다 됐다. 여기 살 수 있는 거 다 한 거 맞죠? 이것도 저번에 한번 뚫었고. 창고는 저번에 털었잖아.
이제 fast travel. 그냥 pet 하면 되는 거 아니야? Pet? 원숭이 한번 잡아볼까? 원숭이? Howler monkey? 원숭이 잡으면 뭐 해좋지? 원숭이 한번 잡아봅시다. 원숭이 가죽으로 뭐 할 수 있는지? 존나 쓸모없네? 왜 저기서 저러고 있지? 이 친구는? 원숭이를 보자. 원숭이가 이쁜가? 원숭이가? 존나 센 거 아니야? 원숭이 갑자기 나와서? 손오공 아니야? 원숭이? 원숭이 어딨어? 좋은가 보다. 원숭이 찾았다. 잠깐만, 저건 설마 원숭이 교미하는 거야? 아니구나. 뒷모습이구나. 저 원숭이 교미하는 줄 알았어요. 예. 얍. 끝이야? 젠장. 한글판 14일? 15일? 좀 늦게 나와요, 한글판이. 또 있다, 또. 원숭이 쳐 주무시고 계신데? 아, 존나 미안한데, 원숭이? 하지만 어쩔 수 없지. 원숭이, 존슨샷! 그렇게 원숭이는 더 이상 볼 수 없는 동물이 되었고, 이 세상에서 멸종해버렸습니다. 원숭이를 보신 분이 계시면 아래 주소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아,
It's all fun until someone's eye goes.
도망가자, 이제. 다 죽였죠? 원숭이 두 마리 갖고 만들 수 있는 거가 이게 crafting. 원숭이 두 마리로 만드는 게 뭐지? 원숭이 두 마리, 원숭이 두 마리, 원숭이 두 마리, 원숭이 두 마리, 원숭이 두 마리. 이거네? 근데 아직 만들 수가 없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quick으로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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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어디지? 가야 되는 데가 여기죠? 여기는 다행히 view포가 찍혀 있어서 quick quick이 됩니다. 페테. 자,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추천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매일 밤 9시에 하려고 하는데 생각처럼 9시에 못하고 있는 방송이 되겠습니다. 예. 꿈은 매일 밤 9시지만 현실은 9시에 못한다는 거. 예. 여기 가야 되네? 그러면 여기 가서 박스 먼저 먹고, 박스 먹고 동물 농장 좀 한번 하고, 박스 옆에 종이 쪼가리 먹고 가면 되겠다.
얍. 뚜뚜뚜. 저거네. 당장에 이 동네 맵은 작은데 전반적인 맵은 제 생각은 좀 넓은 것 같거든요. 작진 않은 것 같아요. 도대체 이게 작은 거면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하긴 그래도 제 바지 속에 제 기준으로 좀 작긴 한 것 같아요. 저는 늘 큰 것만 봐서 그런지. Assassination? 뭘 assassinate 하는 거야? 아, 이거야? 아, 아침마다 진짜 여러분 전쟁입니다. 아침마다. 매일 밤, 매일 밤이래. 매일 아침마다 일어나잖아요. 걷지를 못해. 걸어다니지. 이렇게 막 문에 툭툭 치이고. 아, 엄청나요. 여러분 아침마다 힘들어 죽겠어요. 이건가 보다. 와! 그리고 이제 저기 가서 퀘스트 하면 되겠죠? 룰룰룰룰룰. 하지만 쓸데가 없다라는 점. 자, 이번 quest는 시퀀스 3 Proper Defense mission start 했습니다.
Here's to our pirate republic, lads. We're prosperous, free, and out the reach of kings, clergy, and debt collectors.
야, 여기야말로 진짜 해적공화국이지. 우리가 만들어낸. 야, 자유가 있고 이렇게 좋은 곳이 어딨어.
Nearly 500 men now pledge their allegiance to the Brethren of the Cross in Nassau.
왕의 틈바귀에서 벗어나고 말이야. 적어도 500명은 이렇게 되려면
Not a bad number.
True.
엄청나게도 힘들었을걸. 많은 사람들도 죽었을 거고.
Yet we lack sturdy defenses.
그래, 맞아. 그건 진실이야. 이렇게 우리가 얻게 된 거를 굳건히 지키는 거가 중요하겠지.
The king weren't protect the town, he'd trample us.
Then let us find the observatory.
정말 힘들 거야. 왕이라는 그런 존재들로부터 말이야.
If it does what these Templars claim, we'll be unbeatable.
하지만 우리가 그것만 찾는다면 템플러들이 얘기했어.
Not that twaddle again, Ken.
그것만 찾으면 정말 대단할 거라고.
It's a story for schoolboy.
말도 안 되는 소리 좀 하지마, 켄웨이.
I mean, proper defense.
그 얘기는 그냥 애들이 하는 얘기라고. 그걸 정말 믿어?
Steal a galleon, shift all the guns to one side.
그런 게 있을 것 같아? 그냥 galleon이나 훔치고 배나 훔치는 게 맞을걸?
Would make a nice ornament for one of our harbors.
그런 게 있을 거라고는 난 생각도 못하고 있단 말이야.
It will not be easy to steal a full Spanish galleon. Have you one in mind?
하지만 스틸 플러 하는 것도 쉽지 않잖아요.
I do, sir. And I'll show you.
아니, 할 수 있어. 나는. 내가 너한테 보여주지.
She's a fussock, she is.
그 배는 정말 끝내주는 배야.
And slow.
Fat하고 slow하고 아주 끝내주지. 라는 건가? 몰라요, 저도. 데스몬드는 죽었어요. 데스몬드는 죽었고, 데스몬드는 이제 없습니다, 더 이상. 데스몬드가 죽어서 데스몬드의 유전자를 통해서 이제 주인공을 고용을 해서
That car handles nice.
그 데스몬드의 유전자가 들어가 있는 어떤
Pinched her from the Spanish, was it?
Aye.
이상한 기계인데, 그게 이제 앱스테르고에서 만든 새로운 애니머스예요.
In the midst of a
그 애니머스에서 이제 아무나 들어가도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3 하는 중인데 스포 받았구만. 전 제가 데스몬드 죽었다고 얘기했나요? 아, 미안합니다. 예, 데스몬드가 내가 죽이려고 죽인 게 아니야. 그게. 예, 미안합니다. 좋은 스포다. 미안합니다. 예. 당연히 전 또, 예. 나만 안 한 줄 알았지, 또. 저도 몰랐는데 누가 얘기해 주더라고. 데스몬드 죽었어요! 해가지고, 아, 예. 저 새끼를 어떻게 해야 되지? 저도 속으로 그러고 있었는데, 예. 그래서 그냥 3는 덮어뒀죠. 근데 어디로 가야 되지, 이제 우리가? 자, 배를 탔는데, 아, 가야 되는 지역이 이쪽이네, 그죠? 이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 배 타고.
Just before the treasure fleet was smashed against the shore.
딱 정해진 지점이 저쪽으로 나오죠, 지금.
Was the haul aboard as much as men are saying?
1,000 times that. I reckon £1 million worth of reals was sunk that day.
자, 여러분, 그리고 오늘은 어쌔신 크리드를 하지만 내일은 정말 모두들 기대하시고 기대하시던 콜 오브 듀티가 드디어 나옵니다.
Devil love hurricane. Might have a dive there one day. See what we can rummage up.
예.
Diving them wrecks would be a nice change of pace for us.
콜 오브 듀티 혹시 사신 분들 있으면은, PC로 사신 분들 계시면은 멀티도 좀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
No need for violent actions against merchants.
That's some soft talk coming from a pirate. And as it happens, I mostly agree. We'll save the clashing of cutlasses
오, 이거 배가 뭐, 이게 파도 많이 칠 때는 딱 이렇게 좀 집어주면 좋아요.
and down to get in our way.
그리고 이번에 콜 오브 듀티 고스트는 진짜 제가 많은 거를 나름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그런 거 별로 생각을 안 했는데, 콜옵 리그라든지 지금 알고 지내던 이제 아마추어 게이머분들, 그리고 세계대회는 나갔지만 겨우겨우 먹고 사는 그런 게이머분들을 이제 초대를 해서 한번 리그를 하려고 그래요. 그리고 콜옵 제작진 중에 그 한국분이 계십니다.
Here she goes.
제작진 중에 그 한국분, 맨날 그분은 이제 케이튼인가 카탄인가
Telling what you may find out here.
Like staring through a waterfall.
그 게임밖에 안 하시는데, 그분을 좀 섭외를 해서 어떻게 한번 뭘 해볼까 이 생각을 하는데, 사실 잘은 모르겠어요.
Don't soil your breeches,
어떻게 될지는.
자, 여기서 어떤 이상 물체를 찾아야 되는데 엘 아르카델 마에스트로를 찾는 거죠? 저건가? 저쪽에 뭐가 하나 보였는데?
Crowd it all on!
Stunsails out!
Ease off the wind!
2 up to 4! Quit your starboard!
뭘 찾아야 되는 거지 우리가 도대체? 어디로 가야 돼?
Get the mainsails into the wind!
찾아보자.
Trim to! Build on sails!
저건가 보다. 찾았다. 미친, 야, 레벨 60이야. 저걸 내가 어떻게 잡어?
Aye.
아, 잡는 거 아니구나. 그냥 쫓아가는 거네요.
We'd not last long face to face with her.
예. 잡을 필요는 없고 그냥 쫓아가는 건데, 미친, 저걸 내가 어떻게 쫓아가?
Hear that, Kenway? Keep your distance. We'll strike when fortune favors us.
존나 레벨 60짜리 배야 저거.
Under cover of darkness, most likely.
저거 들러붙기만 해도 전 뒤집니다.
Aye, it may come to that.
저 배.
The topsails and gallants!
조심해야겠다. 와.
Six, trim 2! Hearty! I said hearty!
<clears throat> 그리고 다크사이더스인가? 그거 다크사이더스 2가 DLC 같은 것도 막 할인해서 팔던데, 그거 재밌으면 그거 방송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혹시 다크사이더스 2 잘 아세요?
Douse the royals and top!
와, 망했다. 도망가야지. 아, 비추예요? 아, 진짜
Ease off the wind!
망했다. 이거 어떻게 쫓아가야 되지? 얘네? 저기 들어가는데? 저게 시야에? 아, 저 이거 어떻게 하냐고요? 어쌔신 크리드요? 훔쳤습니다. 예, 유비 본사 가서 훔쳤어요. 예.
We're clear.
여러분들이 예약 구매하신 그거랑 달라요. <laughs> 여러분들이 예약 구매하신 그거랑 다른 영문판입니다. 영문판. 안타깝지만, 예, 저는 게임에 환장한 새끼라서 또 이런 뭐라 그래야 돼? 과오를 범했네요. 저희 클럽에 게임 같이 하는 친구 중에 진호라고 있어요. 진호. 진호가, 형! 저번에 스셀 할 때처럼 또 산 거야? 어. 뭐하러 샀어?
그래서 진호한테 제가 스텔 영문판을 줬거든요. 그거를 중고로 팔려고 나갔더니 가게 아저씨 표정이 씹창이 나는 거야. 왜 한글판이 나왔는데 영문판 갖다 파냐고. 표정이 일그러져서 처음에 불렀죠. 스텔 블랙리스트 지금 중고로 팔면 얼마예요? 아이, 중고로 파시려고요? 45,000까지 해드릴게요. 45,000원. 진짜요? 아싸. 여기요. 아이, 참나, 이 손님이 지금 장난하시나? 아, 이걸 누가 사? 안 돼, 안 돼, 안 돼. 아이, 왜요?
Two up top! Douse those mains!
아, 이건 10,000원도 못 줘. 이거 영어로 된 거 누가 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해가지고 진호 줬죠, 얘. 젠장. 좀 더 빨리 하려고 영문판 하신 거? 제 방송을 꾸준히 보신 분들만 아시지만 제가 늘 게임을 단 하루라도, 진짜 단 한 시간이라도 빨리 하려고 이런 짓을 많이 합니다. 예. 이런 짓도 많이 하고요. 정말 저번에 GTA5 나올 때는 엄청난 고민을 했어요.
An old friend of yours.
액박을 개조한 액박을 사야 되나, 이거. <laughs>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액박 개조한 거 얼마지, 막 찾아보고, 막, 진짜 그냥 환장해가지고. 저 배는 뭐야? 대화를 제대로 안 받네? 아, 싸우네? 개박살 나는데?
Give me some speed!
누구 구해주나 보다. Mortar area. When under mortar fire, the area damage is represented by a circle on the water. 아, 바닷가에 동그란 원이 있는데 거기에 올라가면은 위험 신호가 뜬대요. 그 위험 신호가 노란색에서 이제 피할 수가 있고 빨간색이 되면은 데미지가 터진다고 조심하라고 하네요.
They're firing mortars!
저거.